지금 뭐 찍고 계세요?
지금 제작 과정을 찍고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가지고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에스엔에스에다가.
누구시길래 이거를 이렇게 하고 계세요?
네, 비서.
예?
비서, 비서.
아, 비서예요? 아,
우리 집 내무부 장관이고 비서고. 음. 집사람?
집사람이요?
와이프. <laughs> 재혼했어.
네네. 재혼한 지 오 년 됐어요.
음.
음.
살사 동호회에서 만난 아내에게 첫눈에 반해 청혼을 한 태평 씨.
처음 저러 왔으니 처음부터 서 있는데 쭈삐쭈삐쭈 서 있는데 와서 손을 내밀고 손을 잡아주더라고. 나는 나 좋아한 줄 알았어. <laughs>
처음 만나자마자 저보고 어, 자기는 여태까지 너무 바쁘고 정신없이 살았고 자기 본인의 인생을 살고 싶대요. 이제 저보고 제주도에 가서 같이 살면 안 되겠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첫 데이트예요?
그래서 첫 데이트에
때묻지 않은 순수함과 패기에 반해 연애 십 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하게 됐는데요. 제주도에서 슬로우 슬로우 살자던 약속과는 반대로 당진에서 퀵 퀵 일에 파묻혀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림 그렸거든요. 색감이 나보다 훨씬 뛰어나요. 나는 식물을 잘 자라게 하는 어떤 쪽이 주안점 두고 있고, 디자인은 저보다는 저기 집사람이 훨씬 잘해요.
이런 게 천생연분일까요? 원예학과를 졸업한 아내 혜금 씨.
다 심었어요. 다 심었어요.
동영상 촬영에 편집, 에스엔에스 홍보까지 도맡으며 조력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남편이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안 도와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도와주고 있죠.
잉꼬 부부의 사랑까지 담겨선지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기분이네요.